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모든 어무이, 아부지들의 든든한 건강비서, 우리 어무이 연구소입니다. 밤마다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깨는 일, 어제 오늘 일이 아니시죠. 자다 깨다를 반복하며 맞이하는 찌뿌둥한 아침, 그리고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지라며 체념하게 되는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안답니다. 하지만 오늘 그 지긋지긋한 밤샘 화장실 고민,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화장실 한두 번 가는 것을 그저 나이 들면 생기는 당연한 일, 조금 불편한 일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이랍니다. 밤에 소변 때문에 깨는 야간뇨는 단순히 잠을 설치게 하는 불편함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의 남은 인생을 좌우할 수 있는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탄이거든요. 통계는 충격적이랍니다. 야간뇨가 있는 분은 없는 분에 비해 낙상 위험이 일 점 이 배, 그리고 이로 인한 골절 위험은 일 점 삼 배나 증가합니다. 특히 우리 어무이, 아부지들께 고관절 골절이 얼마나 치명적인지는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예요. 깊은 잠에서 깨어나 비몽사몽간에 어두운 화장실로 향하다가 삐끗하는 순간 그동안 지켜온 건강과 독립적인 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낮에 계속 졸리고 기억력은 흐릿해지며 삶의 의욕마저 뚝뚝 떨어지게 된답니다. 실제로 야간뇨를 겪는 분들의 우울증 발병률은 정상인에 비해 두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심지어 일부 연구에서는 야간뇨가 있는 경우 전체 사망 위험이 약 삼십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보고하는데요. 이는 야간뇨 자체가 심장이나 신장 기능 저하 같은 더 큰 기저 질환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무이 아부지, 이제 더 이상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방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은 참고 견뎌야 할 세월의 흔적이 아니라 오늘 당장 해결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건강 과제입니다. 저는 십오 년간 배뇨 건강과 수면의 관계를 연구해온 배뇨 건강 전문가 박진수 박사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어무이, 아부지들의 인생을 바꾸어 드릴 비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단 하룻밤 만에 해결한다는 제목이 과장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물론 야간뇨의 근본적인 뿌리를 뽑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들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가장 강력하고 즉각적인 효과를 내는 방법들이에요. 바로 오늘 밤부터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평생 밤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주무실 수 있는 비법을 얻어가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 다른 곳에 가지 마시고 화면에 집중해 주십시오. 본격적인 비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우리 어무이 연구소의 영상은 한편 한편이 건강을 지키는 보약과도 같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돈이 되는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이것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정반대인 야간뇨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과 진짜 해결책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나이가 들수록 밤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되는 걸까요? 해결책을 알기 전에 먼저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부터 쉽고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원인을 알아야 제대로 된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요. 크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새는 수도꼭지, 낡은 풍선, 그리고 숨겨진 저수지입니다. 첫 번째는 밤새 새는 수도꼭지 문제인데요. 우리 몸에는 밤이 되면 소변 만드는 공장의 수도꼭지를 꽉 잠가주는 아주 기특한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녀석인데요. 젊을 때는 이 호르몬이 밤새도록 제 역할을 잘해줘서 소변 걱정 없이 푹 잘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수도꼭지가 녹슬고 뻑뻑해지는 겁니다. 밤이 되어도 수도꼭지가 완전히 잠기지 않으니 신장에서는 나처럼 계속해서 소변을 만들어내고 결국 방광이 하룻밤에도 몇 번씩 차서 우리를 깨우게 됩니다. 두 번째는 탄력을 잃은 낡은 풍선 문제예요. 우리 방광은 소변을 저장하는 근육 주머니입니다. 젊은 시절의 방광은 신축성 좋은 새 풍선 같아서 사백에서 오백 밀리리터의 소변도 거뜬히 저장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방광 근육도 탄력을 잃고 뻣뻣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낡은 풍선처럼요. 이렇게 되면 적은 양의 소변만 차도 방광이 꽉 찼다는 신호를 뇌에 보내고 결국 더 자주 화장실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아부지들은 여기에 좁아지는 도넛 구멍 문제가 더해집니다. 방광 아래에는 도넛 모양의 전립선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전립선 도넛이 커져 소변길을 꽉 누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전립선 비대증이죠. 길이 좁아지니 소변을 봐도 시원하게 다 나오지 않고 방광에 소변이 남게 되고 이 남은 소변, 즉 잔뇨 때문에 금방 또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우리 어무이들은 또 다른데요. 출산과 노화로 방광을 지지하는 근육이 약해지거나 방광의 센서가 너무 예민해져서 소변이 다 차지도 않았는데 자꾸만 뇌에 거짓 비상 신호를 보내는 과민성 방광이 생기기 쉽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하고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인데 바로 다리 속에 숨겨진 저수지 문제입니다. 낮 동안 특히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중력 때문에 우리 몸의 수분이 다리 쪽으로 쏠려서 고이게 됩니다. 다리가 붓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죠. 이때 우리 다리는 마치 거대한 저수지처럼 수분을 가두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다 밤이 되어 잠자리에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중력의 힘이 사라지면서 다리라는 저수지의 둑이 터지는 겁니다. 다리에 갇혀있던 수분들이 다시 혈관으로 돌아와 온몸을 돌다가 신장에서 걸러져 대량의 소변으로 만들어집니다. 결국 낮 동안 다리에 모여있던 물이 밤사이 소변이 되어 우리를 깨우는 것입니다. 이처럼 야간뇨는 어느 한 가지 원인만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수도꼭지도 새고 풍선도 낡고 저수지에 물까지 가득 차 있는 복합적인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약 하나만 먹는다고 해서 해결이 잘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복잡해 보이는 문제들을 단 하룻밤 만에 해결할 수 있는 기적의 행동 지침 세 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딱 이 세 가지만 따라 해보세요. 제가 장담하건대 오늘 밤은 정말 오랜만에 깨지 않고 편안하게 주무시게 될 겁니다. 기적의 첫 번째 행동 지침은 바로 저녁 수분 섭취의 물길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황금률은 잠자리에 들기 두세 시간 전부터는 모든 종류의 수분 섭취를 중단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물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 어무이, 아부지들이 저녁 식탁에서 무심코 드시는 것들 중에 야간뇨의 주범이 숨어 있거든요. 바로 국과 찌개입니다. 얼큰하고 뜨끈한 국물이 없으면 밥 먹는 것 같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경기도 광주에 사시는 예순여덟 살 김영철 아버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평생 저녁상에 김치가 송송 들어간 돼지고기, 찌개가 없으면 식사를 못할 정도로 국물 음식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밤에 서너 번씩 깨는 야간뇨 때문에 잠을 설치는 날이 계속됐습니다.
병원에서 전립선 약을 처방받아 먹어도 그때뿐 좀처럼 나아지질 않았죠. 밤마다 잠을 설치니 낮에는 늘 피곤하고 괜히 아내에게 짜증만 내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아내분께서 여보, 오늘 저녁부터 딱 일주일만 찌개 없이 밥 먹어봅시다라고 제안하셨답니다. 처음엔 밥이 넘어가질 않아 속상했지만 딱 하룻밤을 그렇게 해봤을 뿐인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밤에 딱 한 번만 깨고 아침까지 푹 주무신 겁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개운한 아침을 맞이한 아버님은 그제야 깨달으셨다고 해요. 나를 괴롭혔던 주범이 바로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찌개 국물이었다는 것을요. 국물 음식은 다량의 수분과 함께 염분, 즉 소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짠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은 그 염분을 희석하기 위해 수분을 더 많이 붙잡아두게 되고 이 수분이 밤사이 소변으로 바뀌어 야간뇨를 유발하는 겁니다. 오늘 저녁부터는 국이나 찌개는 드시지 마시고 젓가락만 사용해서 건더기 위주로 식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밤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녁 식사 후에 드시는 과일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수박, 참외, 오렌지, 포도처럼 수분이 많은 과일은 밤에 먹는 독과 같습니다. 과일은 가급적 당분이 필요하고 활동량이 많은 낮 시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커피나 녹차, 술은 말할 것도 없이 저녁 이후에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기적의 두 번째 행동 지침은 다리 속에 숨겨진 저수지를 미리 비워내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우리 다리가 낮 동안 수분을 가두는 저수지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행동은 잠들기 전에 그 저수지의 물을 미리 빼내는 아주 과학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서울에서 작은 가게를 삼십 년 넘게 운영해 오신 예순다섯 살 박순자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다 보니 저녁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고 코끼리 다리처럼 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밤만 되면 어김없이 두세 번씩 화장실을 들락거리셨죠. 이것도 내 직업병이고 늙어서 그런 거니 어쩔 수 없다며 반쯤 포기하고 사셨답니다. 자식들이 사준 비싼 다리 마사지 기계도 그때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이 간단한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잠자리에 들기 약 일 시간에서 이 시간 전 소파나 침대에 편안히 눕습니다. 그리고 쿠션이나 베개를 두세 개 쌓아 그 위에 다리를 올려놓는 겁니다. 핵심은 발이 심장보다 높은 위치에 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누워 계시면 됩니다.
티비를 보시거나 라디오를 들으시면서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 간단한 자세가 어떤 기적을 만들까요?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면 중력의 영향에서 벗어난 다리의 수분들이 혈액으로 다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다리라는 저수지의 수문이 열리는 셈이죠. 이렇게 혈액으로 돌아온 수분은 신장에서 걸러져 소변으로 만들어지는데 이 모든 과정이 우리가 잠들기 전에 끝나버리는 겁니다. 즉, 밤새 만들어져서 우리를 깨울 소변을 미리 만들어서 보고 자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박순자 어머님은 이 방법을 실천한 첫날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을 맞으셨습니다. 수십 년간 자신을 괴롭혔던 다리 부종과 밤샘, 화장실 문제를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허탈하면서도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기적의 세 번째 행동 지침은 잠들기 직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비워내는 이중 배뇨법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으로 밤사이 새로 만들어질 소변의 양을 최소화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방광이라는 창고를 최대한 완벽하게 비워서 저장 공간을 최대로 확보하는 기술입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으로 잔뇨감이 있으신 아부지들이나 방광의 수축력이 약해진 어무이들께 매우 효과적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바로 직전 마지막 활동으로 화장실에 갑니다. 평소처럼 편안하게 소변을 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몸의 긴장을 최대한 푸는 것입니다. 소변이 다 나왔다고 생각한 후에 바로 일어서지 마시고 변기에 앉은 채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기다려보세요. 이때 잠시 일어났다가 다시 앉거나 허리를 숙이거나 골반을 부드럽게 앞뒤로 움직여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소변을 보려고 시도해보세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꽤 많은 양의 소변이 추가로 배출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한 방울을 비워내는 것만으로도 우리 방광은 최소 십이 시간의 여유를 더 확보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행동, 즉 저녁 수분 관리, 다리 올리기, 그리고 이중 배뇨법은 각각 밤에 소변이 생기는 여러 원인들에 직접 작용하면서 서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새로운 소변 생성을 막고 기존의 고인 수분을 제거하며 방광을 완전히 비워 밤사이 시간을 벌어주는 완벽한 삼중 방어 체계인 셈입니다. 오늘 밤 꼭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십시오. 그런데 우리 어무이 아버지, 제가 지금껏 말씀드린 세 가지만 잘해도 하룻밤 만에 기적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여기서 큰 착각을 하십니다. 특히 밤뿐만 아니라 낮에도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 소변은 마려우면 바로바로 가야지 참으면 병 된다고 굳게 믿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의 방광을 망치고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주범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론 소변을 억지로 너무 오래 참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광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해서 마렵다는 느낌이 들 때마다 곧장 화장실로 달려가는 습관은 오히려 방광을 점점 더 예민하고 작게 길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방광이 아, 우리 주인은 이 정도만 차도 바로 비워주는구나. 그럼 굳이 힘들게 늘어날 필요가 없겠네 하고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과민성 방광의 악순환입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역설적인 힘이 바로 참는 연습, 즉 방광 훈련에 있습니다. 이것은 병원에서 과민성 방광 환자들에게 가장 먼저 권하는 행동치료법이기도 합니다. 낮 시간에 소변이 마렵다는 첫 신호가 왔을 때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지 않고 의식적으로 딱 오 분만 참아보는 겁니다. 이게 익숙해지면 십 분, 십오 분으로 점차 시간을 늘려나가는 거죠. 참기 힘들 때는 기억하기 쉬운 공식, 참고, 돌리고, 조이기를 기억하세요. 첫째, 참고 일단 오 분만 참아보자고 마음먹습니다. 둘째, 돌리고 화장실 생각에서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책을 읽거나 티비를 보거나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등 다른 일에 집중하는 겁니다. 셋째, 조이기 소변을 억지로 참을 때처럼 항문 괄약근을 오에서 십 초간 꽉 조여줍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케겔 운동이죠. 이 동작은 방광이 제멋대로 수축하는 것을 억제하는 신호를 보내 소변 마려운 느낌을 가라앉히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훈련을 꾸준히 하시면 방광이 더 많은 소변을 편안하게 저장할 수 있다는 것을 뇌와 방광이 함께 학습하게 됩니다. 점차 배뇨 간격이 늘어나고 밤에도 방광이 쉽게 예민해지지 않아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소변을 참으면 병된다는 통념을 버리고 똑똑하게 참는 연습이 오히려 내 방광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긋지긋한 밤샘 화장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적의 세 가지 습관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저녁에 물기를 잠가라. 잠들기 이십삼 시간 전부터는 물, 국물, 과일 등 모든 수분 섭취를 중단합니다.
둘째, 다리 속 저수지를 비워라. 잠들기 십이 시간 전 삼십 분 이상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두어 밤새 나올 소변을 미리 봅니다. 셋째, 마지막 한 방울까지 비워라. 잠들기 직전 소변을 본 후 삼십 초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보는 이중 배뇨법으로 방광을 완벽하게 비웁니다. 그리고 이 습관들과 더불어 낮 동안 참고 돌리고 조이기 방광 훈련을 통해 예민해진 방광을 재훈련시켜 주십시오. 우리 어무이 아버지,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했음에도 불구하고 밤에 깨는 횟수가 전혀 줄지 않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다리 부종이 너무 심하다면 그때는 꼭 병원을 찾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오늘 밤 그냥 주무시지 마시고 옆에 계신 배우자와 함께 딱 삼십 분만 다리를 나란히 벽에 올리고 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서로의 다리를 주물러주며 그동안 우리 사느라 고생 많았소. 오늘 밤은 제발 깨지 말고 푹 잡시다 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분명 몸에 붓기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마음의 피로도 풀리고 서로의 마음거리도 한 뼘 더 가까워질 겁니다. 오늘도 우리 어무이, 아부지들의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위해 밤새 깨지 않는 편안한 잠을 응원하며 우리 어무이 연구소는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귀한 건강 정보를 혼자만 알지 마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것이 진짜 행복이니까요. 그리고 야간뇨로 고생하셨던 경험이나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해 보신 후기 등 어떤 이야기든 좋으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